요즘 비상장법인의 여러 현안들 가운데 차명주식 정리 문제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차명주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광주사업본부 김병철 이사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이사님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에게 자기소개 간략히 해주시고 시작할까요?
요즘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들으실 텐데 법인 오너 대표님 분들께 충실한 사업적인 파트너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김병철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차명주식이 그럼 왜 발생하는지 이 부분부터 먼저 짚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예, 차명 주식이 발생되는 원인은 여러 가지 있는데 과거 법인 설립 요건상 주주가 3명 또는 7명 이상 되어야지만 법인 설립이 가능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법인 설립 시 지인 또는 그 당시 종업원들을 차명주주로 등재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발생되는 경우도 있었고 또한 주식이 50% 초과됐을 경우에 과점주주라는 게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회피할 목적으로 차명주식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사례들이 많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럼 법인의 이 실제 주주가 아닌 차명주주가 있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예. 실제 차명주식은 과거 약 5년 전에 대법원 전원 합의체로 차명주주라 하더라도 실제 주주 명부상에 등재가 되어 있다면 주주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판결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재산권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법인의 가장 큰 현안이 미처분 잉여금에 대해서 주주가 배당을 실시하고자 하더라도 차명주주가 있다면 이 또한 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예.
저희들은 오랜 기간 동안 법인 대표님들 뵙고 상담을 나누다 보면 실제 차명주주분들과 법적인 소송 문제까지 심각하게 가는 경우들을 많이 봤었고, 그래서 만약 지금 현재 차명주주와의 관계가 우호적이라면 이런 부분들을 미리 준비하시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차명주주와의 관계가 원만할 때 미리 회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clears throat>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 차명주주의 주식을 회수하여야 할 때 생기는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예, 실제 차명 주식을 회수하려고 생각하실 때는 법인이 충분히 성장을 해서 주식가치가 굉장히 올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액면가 법인 설립할 때 10,000원이었던 주식이 10년 또는 15년 이상 이렇게 영위를 하다 보면 주식가치가 20만 원 또는 50만 원 이상 고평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다 보면 그 차이에 따라서는 당연히 그 양도 차익이랄지 그런 부분에 대한 세금이 과세가 되는데 그러한 세금들이 굉장히 크게 발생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세금 문제가 제일 큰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예. 결국은 이제 세금을 어떻게 하면 줄이면서 회수를 하느냐.
예, 맞습니다.
이것이 이제 관건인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럼 무슨 방법을 좀 활용을 해야 할까요?
저희들이 과거 오랜 기간 동안 안내 드리고 있는 실무적인 방법은 크게 총 5가지 있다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법적으로 내 주식이라는 걸 밝히고 받아오는 환원하는 방법.
예.
둘째는 실제 주주라고 인정을 하고 양도양수를 통해서 거래하는 방법. 셋째는 주주로서 감자 처리하는 방법. 넷째는 자사주로 법인이 보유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개인 간의 무상증여를 통해서 회수하는 방법 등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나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은 실제 법인 및 오너분들, 그 다음에 차명주주 간의 관계가 여러 가지 특수한 상황들을 면밀히 검토해 보고 실제 진행할 항목이므로 매우 전문적인 검토가 필요한 분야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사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신 5가지 방법을 다 활용하십니까? 아니면 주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까?
예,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검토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동안 차명 주식에 대한 상담을 꽤 여러 차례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주로 활용하는 방법은 실질적인 차명주주라면 법적으로 환원하는 방법을 주로 많이 활용하고 있고 또한 그 외 합법적인 양도 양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저가 양수도로 통해서 회수하는 방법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 경우 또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납세할 세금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와 또는 형식과 절차, 법적인 문제가 하자가 없는지 그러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변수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미생물 마냥 기업의 현장은 정말 실시간으로 변하니까요.
예.
정말 맞춤 컨설팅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무 내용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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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으로 명의신탁 주식을 회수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명의신탁 간소화라는 제도와 일반 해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특히 명의신탁 간소화 제도는 과거 2001년도 7월 23일 날 이전에 설립된 법인들은 법인 설립 시 3명 이상 주주가 되어야지만 설립되는 요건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한 요건에 따라서 발생된 차명 주식이 발생되는 어떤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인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차명주주로서 충분히 입증만 가능하다면 그 환원하는 절차를 굉장히 간소화시켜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활용할 때는 그러한 요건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실무적으로 체크시트를 만들어서 실제 환원 대상 여부를 체크를 하고 신청 양식이나 소명 자료를 만들어서 실제 주주 관할 세무서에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네. 예.
두 번째 명의신탁 일반 해지는 간소화 요건 대상이 안 되는 법인 입장에서 명의신탁 주식금을 여러 가지 입증할 자료를 확보를 해서 명의신탁 해지 합의서 작성 후에 신청하는 방법인데 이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과세당국이 과연 인정을 해줄 수 있는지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증명을 얼마나 잘 확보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변수입니다. 실무적으로 법인 설립했을 때 주금납입 증빙이나 또는 증자가 있었다면 증자 증빙 또는 배당하고 난 후에 회수하는 증빙 서류랄지 또는 법적인 쌍방소송문을 통한 어떤 판결문 같은 걸 받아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 있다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가 양수도인데, 저가 양수도는 실제 주주로서 금전 거래를 통해 회수하는 방법입니다.
네.
이때는 거래 당사자 간의 특수관계인 여부를 따져보는 게 중요한데, 이 특수관계 여부를 잘 따져보고 거래 가격을 정하는 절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또한 실제 주주로서 거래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양도 양수에 따른 자금 흐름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방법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여러 가지 방법은 개략적인 안내 내용이고, 실무를 진행할 때는 차명 주식을 회수할 필요성이 있는 법이라면 여러 가지 방안 중에 가장 적합하고 사실적인 관계를 따져보고 실무적인 방법들을 활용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예. 실무적인 방법 총 3가지를 요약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에 처한 상황들이 각기 너무나도 다르니까 잘 사실관계와 앞뒤 상황들을 잘 살펴보고 컨설팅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끝으로 우리 대표님들에게 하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다면 끝인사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업에 대한 주체를 크게 분류하자면 개인 사업자가 있고 법인이 있는데, 개인 사업자는 잘 아시겠지만 모든 구성의 자산 요소물들이 모두 개인에 소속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나 법인은 그게 아니고 모든 구성 자산 소유물들이 법인의 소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르는 법적인 절차나 또는 적용되는 세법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좀 차별화되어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많은 법인 대표님 분들께서는 그 법인 사업자 운영하시듯이 법인을 운영하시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잘 모르고 불이익을 당하는 사례들도 있고.
네. 개인 사업자 운영하듯이 법인 사업을 운영한다 이런 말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잘 알고 법을 활용을 잘하면 여러 가지 어떤 좋은 혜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얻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저희들이 과거 누적된 상담 경험치를 가지고 법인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현안들을 풀어내는 역할도 중요할 뿐더러 앞으로 차후에 발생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작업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 예, 그러한 현안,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해서 법인 대표님 입장에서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사업적인 파트너로서 저희들이 노력하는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사업본부 김병철 이사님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